안녕하세요. 파주 제일주택입니다. 8월에도 저희 채널을 통해서 또 관심 가져주시고 또 계약해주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9월달에도 제일주택에서 내 집 마련 시작하세요. 오늘의 집 요약 브리핑입니다. 파주시 상지석동 현장 또 오픈했습니다. 리벤시아이고요. 실평수가 35평형 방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을버스 정류장이 도보 1분 거리에 있는데요. 15분 간격으로 운행을 해서 야당역이든 운정역이든 아니면 메인 상권 이용도 편리할 것 같아요. 분양가가 3억 중반대입니다. 가성비가 좋죠. 내부 구성도 인테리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빠르게 오늘 현장 외부부터 만나보실게요. 오늘 오픈한 리벤시아 2개 동 16세대가 되겠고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주변이 굉장히 좀 어수선하긴 합니다. 아직 주차 라인도 그려지지 않았고 외관 모습은 전체적으로 파벽으로 또 지붕에는 징크로 마감이 된 현장이 되겠습니다. 네, 주차는 지상주차로만 이루어질 것 같고요. 네, 계단을 통해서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엘리베이터는 티센크루프 12인승 사이즈가 시공이 되어 있고 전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신발장은 총 3칸으로 키 큰 장으로 구성해 놓았습니다. 띄움 시공되어 있고 또 깔끔한 중문 시공되었습니다. 전실 입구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중간방 정도 사이즈 될 것 같아요. 안쪽에 매립되어 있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었는데 내부는 시스템 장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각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또 온도 조절 스위치 요즘엔 기본이죠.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반대편에 메인 욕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보다 보면 다세대 욕실 공간의 어떤 구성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색감의 타일을 시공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인테리어 느낌만 좀 다를 뿐이고 그러겠죠. 네, 그래도 고급스러운 욕실, 메인 욕실 공간이었고요. 네, 이곳은 복도 공간입니다. 양쪽으로 wainscoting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방 사이즈가 이제 조금 아쉽죠. 네, 마루는, 방의 마루는 이제 각 마루로 또 시공이 되었고, 복도와 거실, 주방 쪽은 이제 헤링본 마루로 시공되었습니다. 네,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공간은 조금 사이즈가 좀 넉넉한 것 같아요.
파우더 공간도 이렇게 추가로 있고, 그리고 옆에 드레스룸 공간도 있습니다. 시스템 장 기본 구성으로 넣어 주셨고요. 환기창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샤시는 모든 샤시가 이제 KCC 샤시로 시공이 되었고요. 네, 부부 욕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구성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네, 거실과 주방은 대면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 먼저 볼게요. 주방 앞에 있는 상판하고 그 다음에 냉장고 자리와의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네, 일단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광파 오븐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네, 주방 환기창은 좀 아담한 사이즈고요. 네, 넓은 싱크볼 시공되었습니다. 네, 간접등도 잘 조화가 이루어져 가지고요. 고급스럽게 느껴지고요. 식기 세척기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네, 인덕션이 이제 시공되었고요. 네, 하부장과 상부장 적당한 수납 공간들이 함께 올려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위에는 매립형 콘센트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 측면에 있습니다. 이렇게 측면 공간 이렇게 됩니다. 아주 넉넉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세탁기 건조기 공간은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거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 우물형 천정 그리고 그 안에 간접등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아랫부분 픽스창을 토대로 또 위에는 환기할 수 있는 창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TV 걸 수 있는 아트월 공간이죠. 비앙코 카라라 타일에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된 것 같고요. 두 개동 거실 중심으로 앞에 보이는 view가 좋아요. 탁 트여 있습니다. 네, 방향은 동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네, 오늘 보신 집이 3억 5천대입니다. 그래도 요즘 대비했을 때 가성비가 좋은 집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사실 주변이 인프라가 잘 갖춰진 그런 동네는 아닙니다. 마을버스를 통해서는 이제 편리하게 역이며 또 핵심 상권 이용하기는 이제 편리한 위치이고요. 조용한 주거지가 되겠습니다. 네, 실입이 조건만 맞다면 2천에서 3천 정도면 가능한 현장이니까요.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이 내 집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빠르고 정확한 솔직한 현장 리뷰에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일주택이었습니다.